핵을 사용했습니다. 다음부턴 그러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 라이벌에서 업데이트를 했는데 완전 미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만우절이라고 핵모드를 출시해버렸습니다. 많은 에프피에스를 해봤는데 이렇게 개발자가 직접 핵을 푼 건 처음이지 않나 싶네요. 일단 다 필요 없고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자, 시작됐고 일단 삼 대 삼으로만 진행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단 비가레나를 하는데 저는 일단은 돌격소총을 한번 써볼게요. 오, 뭐야 이거. <laughs> 일단은 돌격소총을 한번 써보도록 하는데, 오! 야, 상대팀 위치가 보입니다. <laughs> 와, 미쳤네 이거. 와, 이런 모드를 출시할 줄이야. 한번 쏴볼게요. 오! 오! 뭐야, 자동 발사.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자동으로 발사되는데? 그냥 에임만 갖다 대면은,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자, 자동 발사가 됩니다. 어, 나이스 승리. 어이, 너무 사기인데? 잠시만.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저 마우스 버튼 손 갖다 대지도 않았는데 제 알아서 발사, 이렇게, 오이, 이렇게, 이렇게 발사를 해버립니다. 그냥. 오이, 뭐야. 어시스트 빼주고, 저 그냥 에임만 갖다 대면 알아서 쏴요 이게. 오, 오, 이런 식으로 <laughs> 에임이 알아서 가져다 댑니다. 그냥 마우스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좌클릭 누를 필요도 없고 그냥 우클릭 그냥 줌만 하니까 바로 죽어주는 모습. 와, 와, <laughs> 미쳤다 그냥. 와, 레전드. 그냥 에임만 갖다 대면은 막 쏴버려. 와, 미쳤는데요? 어? 어. 네. <clears throat> 에임만 갖다 댑니다. 오, 오. 와, 상대도 핵, 핵이다 보니까, 와. <laughs> 뭐, 뭐, 보, 보, 보이지도 않았는데 죽었습니다. 자, 벌써 사 대 영이고, 일단은 에임 핵이다 보니까 참 조심해야 돼요, 저는. 오, 옹? 예, 시작한 지 한 사 초 만에 게임이 끝나버렸고, 자, 첫 번째 판 이렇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연승에는 기록이 되지 않네요. 이번에는 교차로 같은 걸 해서 저격총을 써보고 싶은데, 과연? 아, 건설이 나왔네요.
건설에서는 어떤 걸 써야 될까? 저격총 한번 써볼까요? 한번 저격총에 새총에 카타나, 구급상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에임이 알아서 가지 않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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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 에임이 알아서 가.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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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에임이 알아서 가져가도 되는데? 오씨, 뭐야? 어, 어. 자, 위치 다 보이기 때문에. 와, 미쳤다 이거. 아니, 제가 에임이 안 좋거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에임이 그냥 쓱 빡 해주는데? 쓱빡 좋습니다. 쓱빡. 일단은 좀 안전하게 해볼게요. 이렇게. 오, 오. 아니, 근 에임이 알아서 따라가는데요, 얘네가? 오, 오. 어이, 이거 제어하기가 좀 힘든데? 일단은 일단 저격총도 성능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바로 그냥 칠백구십 피해량으로 일 등인데 한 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미쳤다. 한 명이 나갔습니다. <laughs> 아니, 아, 에임 보셨어요 방금? 그냥 쓱빡 하니까 죽던데. 쓱빡 쓱빡이야 그냥. 쓱 오빡. <laughs> 넘어가서 쓱빡 해주십니다. 쓱빡 빡 빡. 와, 오, 승리. 바로 빅 아레나가 아닌 아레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레나로 왔습니다. 일단 바로 알피지 들어주시고 에너지 권총 그리고 카타나의 구급상자. 자, 바로 알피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발사긴 한데 알피지로 얼마나 성능이 될지. 어? 자, 바로 알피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단은 쓱박. 자, 상대도 이게 핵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바로 그냥 에임 가져다 대고.
어. 알피지를 잘 못 쓰는데. 오, 컷! 바로 승리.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 와, <laughs> 이번 모드 엄청 살벌한 것 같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도바.